진짜로. 아, 너무 시끄러워.
저 끝에 쟤는 뭐냐? 잡았어, 걔. 아!
아,
아, 이쪽 사람 너무 많아서 재미없어 보이니 내려가서 시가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저희가 다니는 쭉
아야.
나 저격질 따위 하지 않아.
채팅하고 있는 거야.
나 당당하게 거점으로 간다.
아이고, 헬키시간 내리네.
여기 뭐 있다, 여기.
로저 that. 두 대다, 두 대. 판, 판터랑 티거인데? 하나 잡았고? 엠일팔이었다. 한 대는 판터인 듯?
쟤는 뭐지?
판, 판터 맞.
내 앞에 셔먼.
판터 잡았어요.
셔먼 죽었고, 여기 위에, 이 언덕 위에 티거.
어, 확인. I get this. 티거 센세 여기를 보세요.
어? 어, 뭐야?
준비하시오.
어?
찰칵. 아이고, 아, 이게 상탄이네.
어떻게 쳐맞은 거니? 티거 포스 약실 선회장치.
어, 확인. 아이고. 어, 너 누구야? 아, 죽었다 이거. 어, 너 씨, 언제 나왔다 여기는. 내 옆에 있는 구축이 좀 봐주지 좀. 잭슨 뭐 하고 있는 거야? 어디 보고 있는 거야, 잭슨?
아, 자꾸 이음새 부분 맞냐. 저것도 안 뚫릴 뻔했네, 잘못하면.
잭슨이 십 레벨이네. 말아야겠다.
아이씨, 안 보이네 여기서. 젠장. 뭐야 쟤. 아, 독일 잡기 좋구만. 병사장갑을 다 뚫어버려. 어, 야야야야야, 빼라. 왜 갑자기 여길 쳐다봐? 무섭게. 딴 데 봐. 그렇지. 잘했어. 아, 야, 저기 연료 탱크구나. 아예 옆구리를 쏴야 되는구나. 여기. 음, 맛있다. 어우, 야. 너 후진 느리지 않니, 만터야? 거기서 후진하게? 좀 힘들어 보이는데? 넌 또 뭐야? 우리 독일 친구들, 우리 슈싱 슈퍼 셔먼의 슈싱이래 슈퍼 셔먼의 화학탄 맛이 어떠신가요? 아주 맛있을 것 같은데, 그치? 우리 독일 친구들 화학탄 맛이 어떠니? 정신이 확 들어?
에이, 아, 잡았는데! 잡았는데!
너무 당당하게 달려간 게 아닐까.
<laughs> 너무
<laughs> 근데 그 승무원 경험치 모으는 시간을 생각해서 질르는 게 물론 효율적인 거 아는데, 근데 다 국가를 돌리는 입장에서 그 내가 돌리는 국가들 전부를 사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 있잖아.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돌리는 모든 국가를 골박해버리면은 그게 얼마야 도대체.
어이, 왜 이렇게 많냐 저기.
브이에프엑스? 아 브이에프더블유? 야씨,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애들.
몰라, 갑자기 너무 많아.
아! 아야 진짜 포 개많이 흔들리네 진짜.
출렁 출렁.
바로 앞에 판터. 아, 판터 아니다. 아이에스투냐? 잡았고. 하나 더 있네. 명중. 아씨, 이상한 데 맞았어. 아, 수리도구 없는 거 봐.
경투가 왜 여기 있음?
내 말이 병투랑 숙투.
<laughs>
여기 있음 병투. 어우씨, 존나 아픔. 어? 아씨, 야. 살짝 위에 맞았네. 숙투 탄 쐈나 방금? 안 쏜 거 아닌가?
방금 방금 쐈음.
아, 쐈어? 안 쐈는데? 이제 쐈는데?
얘는 얘는 저긴데?
아, 삼사팔오네 얘?
어, 얘는 삼사팔오잖아.
야, 포신 대탄 맞췄는데 안 부서짐 실화야? 쟤 미쳤냐?
앞에 앞에 앞에
포수 선회장치.
앞에 앞에 그냥 꾸려놔놨어. 앞에 그냥 꾸려놨어. 야, 오른쪽이 뭐야 저거?
이거 포수 선회장치 나갔어 얘.
오른쪽 조종수 탄약수. 저 내가 잡을게.
병투는 죽었네. 어?
오른쪽도 죽었어. 앞에 앞에 거 봐야지.
무슨 이걸, 이걸 버텨?
나이스.
야, 근데 이이공 우리 슈퍼 셔먼 아니었으면 못 잡았겠는데? 그렇지 않았을까? 슈퍼 셔먼이니까 그냥 쉽게 잡은 거지 않을까?
어, 어디서 큰 폭탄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네.
<laughs> 에프팔이 왜 갑자기 공중에서 묘기하고 있어. 아, 오늘 패킷 로스 좀 심하네. 히트 표시 엄청 늦게 나네 다. 어, 아씨, 소리 들었는데. 여기 하나 못 봐주나 이거? C에 있는 분이, 아, 죽었네. 소리 듣고 딱.
저 미친 투투스 진짜. 여기 앞에 여기 여기 여기.
<laughs> 나이스. 죽을 뻔했어. 어, 어, 저, 아, 아, 쏘지 마세요.
아, 조금 위로 날라갔네.
아, 이거 폭탄 떨어지는 이 사운드 보고 좀 고쳤으면 좋겠다, 제발.
그건 인정.
존나 시끄러워. 뭐야, 너.
하지만 고치지 않죠.
진짜로. 아, 너무 시끄러워.
저 끝에 쟤는 뭐냐? 잡았어, 걔. 아!
아이씨. 아유, 나 가야겠다. 왔어요.
어! 야, 이게 안 맞아? 어따, 저게 안 맞냐? 이걸 안 죽냐? 어우씨, 뭐 탄이 몇 개가 날라오는겨. 아이, 패킷 로스는 왜 이려? 진짜 이 판 패킷 로스 개오지네 진짜. 나는 이, 아! 미친! 안 밟혔어? 야, 이건 밟혀야지. 존만 깨마 진짜. 와, 킬 안 들어왔어.